벗에게 전하는 복권 이야기. 노희열. 한 번만 당첨되어주면 얼마나 좋을까? 다수의 사람이 한 번쯤 가져보는 꿈이기도 하다. 난 태어나면서 석 장의 복권을 갖고 태어났다. 그 중에서 한 장은 모두 사용해 버리고 남은 두 장은 나의 남은 인생에 오래도록 행복을 가져줄 것으로 본다. 얼마 전에 고 노무현 대통령과 함께 붕어빵을 사서 먹으면서 걸어가는 꿈을 꾸었다. 난생 처음 몇 장의 복권을 구입 후 아무도 모르게 숨겨놓았고 추첨일을 기다리는 며칠 내내 심쿵하며 기다리다 드디어 추첨일이 되었다. 확인하는 방법을 몰라서 구매 가게에 가서 확인해달라고 했더니 광이었다. 개꿈이구나 하고 잊었다. 그러다 며칠 뒤 이번엔 현직 대통령과 함께하는 꿈을 꾸었다. 분명 내가 알기론 좋은 꿈이 맞다. 그래서 다시 몇 장의 복권을 샀다. 이번엔 최소 금액 한 장이 걸렸다. 이걸로 다시 복권으로 교환했고 결국 낙첨으로 끝이었다. 사람은 태어나면서 적게는 한두 개, 많게는 5개의 복권을 갖고 태어난다. 내가 말하는 복권은 다른 표현으론 어떤 복 또는 어떤 운이라고 부르기도 한다. 이들 복은 그 어떤 복권과도 비교할 수 없는 행복을 주는 것인데 다수의 사람은 잘 느끼지 못하며 살아가는 것 같다. 이유가 뭘까? 사람은 가진 것에 대해서는 그다지 만족을 못하는 것 같다. 공기는 누구에게나 무척 귀한 존재임이 틀림없지만 귀중한 존재로 생각하는 사람은 얼마나 될까 생각해본다. 태어나면서 자연으로부터 받는 이 복권들은 사람을 참으로 행복하게 해주는 것으로 생각한다. 세상 물정 아무것도 모르는 시절에 비회사에 들어갔다. 회사 정문과 기숙사를 돌아보며 정문을 처음 밟는 그날까지 설렘으로 나날을 채웠으나 막상 입사해서 다녀보니 내가 상상하던 그런 회사는 아니었다. 점점 회사에 흥미를 잃고 여기를 떠나야겠다고 마음먹고 머지않아 그만두었다. 그것이 나의 처녀 직장이자 마지막 직장 생활이었다. 짧았던 직장 생활이었지만 많은 추억을 남겨주었고 지금도 입사 동기를 만나면 그때 이야기에 시간 가는 줄 모른다. 가끔은 그때 친구처럼 엉덩이 무겁게 그냥 있을 걸 하며 지나간 버스 뒤에 손을 들고 버스가 뒤돌아와 세워줄 것처럼 바보 같은 생각을 해본다. 나에게 주어진 복권이 흐지부지 사라진 것에 아쉬워서 그런 것이 아닐까? 이것이 내가 태어났을 때 받은 복권 중에 복권인데 존재 가치를 잘 몰라서 그냥 넘어가 버렸다.
이렇게 첫 번째 복권은 나에게 무의미했다. 직장을 그만두고 학교에 다닐 때 옆에 같이 앉았던 학우가 뭔가 정리하고 있었다. 궁금한 난 묻게 되었고 그게 인연이 되어 의류 가게를 하게 되었다. 작은 노점부터 시작한 난 7번의 확장으로 이어지며 가는 곳마다 목 좋은 위치는 아니었으나 몇 번의 개업 때엔 연예인을 초빙해서 분위기를 살렸고 나름으로 열심히 하였으며 그럭저럭 장사는 되었으나 잠깐 자리 잡으려고 하면 그때마다 건물주들이 가게 세 횡포로 나는 포기할 수밖에 없었다. 마지막 그만둔 곳에선 스스로 포기하고 나왔다. 장사가 안 되었다. 그때 가진 것은 영원이었다. 더 있으면 빚이 나를 반길 것 같아 처음 시작할 때 영원에서 시작했으니 본전이라고 자위하며 그동안 공부시키고 먹고 산 것에 감사하다며 장사를 그만두고 지금 하는 일을 즐겁게 하고 있다. 태어날 때 여러 장의 복권을 받았으나 장사 복권은 나하고 맞지 않았다. 장사를 그만둔 난 내 인생에 궁금함이 밀려들었다. 그래서 알게 된 것이 나의 사주와 운명이었다. 내가 가진 타고난 복을 알게 되었고 내가 가지지 못하는 것을 알게 되었다. 나의 장단점을 알게 되었고 나의 많은 것을 알게 되었지만 아직도 나 자신을 제대로 알기엔 많이 부족하다. 내가 가질 수 있는 복과 나와 맞지 않는 복권이 무엇인지 아는 정도이다. 벗은 태어나면서 받은 복권의 당첨 글자를 맞추기 위해 지금도 최선을 다하고 있다. 사람은 태어나면서 여러 가지 복을 갖고 태어난다. 벗은 자식 복을 갖고 태어났다고 판단해 본다. 지금도 그 자식 복을 잘 가꾸기 위해 열심히 하고 있다. 나는 3가지 복을 갖고 태어났다. 자식과 건강 그리고 직장이다. 흔한 말로 관운을 좋게 타고난 것이다. 직장 복은 유효기간이 이미 지났고 자식과 건강은 지금 나를 아주 행복하게 해준다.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소중하고 너무나 마음 편하게 해주고 있다. 벗에게 이야기한다. 오직 자식 복 한 가지만으로 태어났다고 말해준다. 아직은 복권의 존재가 눈에 보이지 않아 믿어지지 않을 것으로 본다. 과연 맞기나 할까? 의심도 할 것이다. 5, 6월의 뜨거운 땡볕은 태어날 때 벗이 받은 자식 복을 말라 비틀어 버리려고 하는 것처럼 보이나 때가 되었을 때 세상에서 가장 향기롭고 빛깔 좋은 잘 성숙한 선물로 다가올 것이다. 그렇게 머지않은 시간 안에 있다고 말하고 싶다. 벗은 아직 복권의 당첨 글자가 눈에 보이지 않겠으나 내가 증거물이다. 벗이여 조금만 더 인내해.